자, 십구 번 지금 한 개에 천오백 원의 샌드위치와 한 개에 어, 팔백 원의 도넛을 합해서 몇 개를 사겠다면 서른 개를 사겠대. 어, 일단 여기서 한번 문장을 한번 끊어보자. 그리고 나서 우리가 지금 궁극적으로 구하고 싶은 거는 이 샌드위치를 이 샌드위치를 최대로 몇 개 살 수 있냐라는 걸 묻고 있는 거니까 나는 지금부터 이 샌드위치를 샌드위치를 나는 지금부터 X개라고 할게. 자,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앞서서 뭐라고 했었냐면은 어, 샌드위치와 이 도넛을 합해서 총 서른 개를 사겠대. 그러니까 지금 도넛을 어, 전체 서른 개 중에서 X개만큼 뺀 게 지금 도넛의 개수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. 그치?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어, 위, 위 문장을 그대로 한번 써보자고. 자, 그러면은 샌드위치 가격을 지금 한 개당 천오백 원이래. 자, 그러면은 얘를 지금 천오백 엑스라고 쓸 수가 있는 거고, 그 뒤에 지금 어, 도넛 가격은 팔백 원이래. 팔백. 그리고 도넛 한 개의 우리 개수를 지금 삼십 마이너스 X라고 했잖아. X. 이렇게 하면은 지금 어, 도넛 뭐야 샌드위치 하나가 천오백 원짜리 이거랑 그리고 팔백 원짜리 도넛을 사는 그 개수, 지금 얘네들의 총 합이 지금 얼마 이하이고 싶냐면은 삼만 사천 이하이고 싶으니까 얘의 총 합이 지금 삼만 사천 이하이고 싶은 거니까 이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등호까지 붙여주면 되는 거지. 이렇게 풀면 된다는 건데 우리가 여기서 어, 식이 지금 숫자가 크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좀 더 간략하게 풀기 위해서 지금 공통적으로 있는 게 지금 공공, 공공, 공공이 지금 공통적으로 있기 때문에 모든 항을 지금 어, 공공 없애줘 보자. 그러니까 지금 양변을 백으로 나눠주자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가 지금 십오 엑스 플러스 팔 삼십 마이너스 X가 작거나 같다. 삼백사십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식을 간략하게 정리할 수 있다는 거지. 자, 이렇게까지 정리하고 나니까 지금 괄호가 있는 형태니까 지금 얘는 건들 게 없으니까 그대로 가고 이 팔을 뭐 지금 여기 아래다가 분배를 해주게 되면은 삼, 팔이 이십사니까 얘는 이백사십이 되고 마이너스 팔 엑스가 지금 작거나 같다. 삼백사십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야. 자, 그 제 동류합계를 계산하게 되면은 얘는 지금 칠 엑스가 되는 거고 얘가 넘어가면서 지금 음, 백 엑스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지. 그러면은 얘를 어, x 앞에 있는 계수 칠을 양면에 나눠주게 될 건데 양수 칠을 나눠주는 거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칠분의 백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. 어 근데 얘를 한번 한번 나, 직접 나눠서 한번 해보자. 얘가 몇이 나올까? 칠로 나누면은 칠, 삼십, 얘가 사, 이십팔, 나머지가 이. 뭐 대충 이렇게 깼을 때, 아, 하나만 더 해볼까? 점 이, 십사, 육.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쭉 간다라는 건데, 그러니까 지금 x가 십사, 십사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어, 이 전체 비용이 삼십사 개, 아, 삼십사, 아니, 삼십오래. 삼만 사천 원 이하가 되기 위해서는 샌드위치가 지금 열네 개면 되는 거고, 그러면 지금 여기에 x값에다가 십사를 대입했을 때 어, 도넛은 십육이 나오니까 도넛은 열여섯 개, 그리고 x는 십사. 어쨌든 그냥 결론 정답은 지금 삼 번인 건데, 얘를 만족하는 지금 어, x값을 최, 이 최소값을 구하면은 지금 x는 십삼이니까, 아, 십사니까 이 문제 정답이 삼 번이 되는 거야.